친구들 안녕. 목사님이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긴급 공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드디어 말씀 페스티벌 패키지 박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비밀로 알려드릴게요. 잘 들어주세요. 우리 작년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2탄, 바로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이거는 꼭 소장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? 여러분들 꼭 신청해 주세요. 짜자자잔, 여기를 한번 볼까요? 우리 이렇게 두 권의 책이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됩니다. 한번 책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어보면 이쪽에 그림이 안 보이네요. 그림이 보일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말씀 페스티벌을 기대해 주세요. 우리 세 번째로 들어가는 것은 이렇게 풍선 자동차 만들기 키트가 들어갑니다. 여러분들 꼭 만들기를 통해서 풍선 자동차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거, 우리 2학기 공과가 여러분들에게 제공됩니다. 우리 6개월 동안 여러분들의 믿음 성장을 책임져줄 이 공과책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우리 여러분들에게 또 제공될 교육 교재는 바로 말씀 페스티벌 우리 성경 만들기 교재입니다. 이번 교재는 이렇게 만들기로 되어 있어요. 만들면서 에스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 이 키트 꼭 받아가는 거 잊지 마세요. 그 외에도 많은 간식과 많은 선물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. 그 모든 것이 말씀 페스티벌 패키지 박스에 들어있답니다. 아직도 신청 못하셨다고요? 괜찮습니다. 지금이라도 신청해 주세요. 이거 못 받으면 정말 후회할 겁니다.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 꼭 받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.